자, 7월 18일 화요일 2023년 경주역.
이번 주 소식입니다.
아, 이번 주 소식. 자, 요거 편집. 그러면 지난주인데 뭐라고? <laughs> 황촌 뉴스.
주간 황촌.
아, 2주차 주간 황촌 <laughs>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지난주 2회차 주간 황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7월 18일, 자, 화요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경주 동편 도시재생 뉴딜사업 황촌 살아보기 프로그램 체험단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7월 18일에서 7월 31일까지 모집합니다. 20팀. 주로 이제 그 웹상에 좀 영향력이 큰 인플루언서들이죠. 그래서 체험을 해보시고 살아보시고 자보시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 이런 것도 모니터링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알려주시면은 좋고, 그 다음에 살아보시고 좋은 점을 널리 널리 알려서 우리 여기 행복황촌 게스트하우스에 많이 오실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우산은 피부가 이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우산을 쓰고 하는데, 그건 이제 제가 취향이기 때문에 일단 우산을 쓰고 하고, 7월 18일 화요일 행복황촌 사랑청 성과 공유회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하였습니다. 자, 정직관에서 진행을 하였는데, 자, 이것은 주로 이제 그 우리 이제 비즈니스 모델로 여기에서 이제 추가되는 것이 체험 프로그램에서 황촌 막걸리나 파전, 자, 사랑청인데 사랑청에 블루베리, 석류 여러 가지 과일을 재료로 하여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터이니 여러분들이 많이 체험에 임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잠깐만, 전화가 와서. <laughs> 바쁜데 누구? 지금 이거 뭐 인터뷰인지 뭔지 하고 있는데, 지금 요거 끝내야 되는데 뭐가 문제인데? 파전은 황촌주가 원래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플리마켓을 진행할 때, 우리가 이제 큰 행사를 치를 때 이 어떤 그 황촌주 이렇게 이제 막걸리 파티라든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가장 어울리는 안주가 파전이기 때문에 이 대표, 체험 대표 브랜드로 이제 인식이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진행 또 하겠습니다. 자, 7월 19일 수요일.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경주 공업고등학교 도시재생 동아리 해온이라는 동아리에서 자, 주민들을 위해 물품을 건네주러 왔는데 어떤 물품이냐면은 자, 부채나 비누, 편지 또는 그림을 갖고 그렇게 와서 우리 주민들한테 나눠주었는데, 자, 그때 자, 우리 마을 어르신들과 황촌 정직관에서 오붓한 시간과 덕담, 황호동 청년회 또 전 회장님이신 박승범 회장님이 학생들에게 또 아이스크림을 쏘셨고, 우리 광고에 그 박승범 회장님이 카드를 갖고 쏘신 거예요. 7월 20일, 자, 목요일 날 주간 황촌 1회차 때 설명드렸던 황촌 삼계탕이 20일 저는 판매 예약 완료가 되었습니다. 7월 20일 일이 좀 많았습니다. 자, 2023년 경주역 동편, 자, 성동 황호지구죠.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에 창업 집중 컨설팅 프로그램 운영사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주로 이제 관광 실무 영어 강좌가 운영되고요. 그 다음 외국인 관광객 응대 매뉴얼 북이 제작되며, 자, 26일 수요일까지 그 모집이 마감되는데 제발 제발 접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용역사를 모집하는 겁니다. 접수가 잘 안 되는데 제발 접수 부탁드립니다. 7월 22일 토요일 황촌 정직관에서 별별 기획단 회의가
아니, 이거 잘못 적었어, 잘못 적었어, 잘못 적었어, 이거.
있는데 잘못되었답니다.
저거.
기자. 자, 똑바로 좀 해주세요.
저거 지금 별별기획단 낭독의 세계, 경도의 낭독의 세계로.
<laughs> 아, 낭독 3개 예, 나중에 편집하고 붙이십시오.
네, 1회차.
자, 다음.
아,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돼요.
<laughs> 자, 7월 20일 토요일 13시에서 16시 별별기획단 낭독의 세계로 1회차가 시작됩니다. 이 독서 프로그램의 한 종류인데 문화도시가 주관하고 정영란 씨가 담당자로 주도하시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7월 24일 월요일, 자, 앞으로 있는 일이죠.
잠깐, 이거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이번 주 주간 황촌 전해드리겠습니다 하고 갈게요.
자, 목이 메입니다. 자, 잠시만. <laughs> 아, 힘들어 진짜. 아, 이거 얇은데. <laughs> 이거 양산 맞나? 우사이가 이 얇다. 이거 상태 안 좋아. <laughs> 다 탄다 오늘. 상당히 덥고 힘듭니다.
물 한 잔 잠깐 드시고 하시죠. 예. 물 한 잔 드시고 하시죠.
아, 힘들어. 먹고 살기 엄청 힘듭니다. <laughs> 해필 이런 날 잡아갖고 힘들어 죽겠어. 어우, 죽겠다. 자유롭게 freedom, freedom.
어떤 있으면 상관없어요.
우리는 뭐 없다 이래갖고 이 다 망가지는 식으로 나는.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욕하면 안 되나? <laughs> 이번 주 주간 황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7월 24일 월요일 14시 오후 2시 점심에 인문학 회의가 있겠습니다.
그 점심에 인문학이 뭔지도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아까 이야기했는데 또 한 해보겠습니다. 점심때 이제 주로 강의를 듣는데, 자, 강의에는 건강, 식생활, 역사, 문화, 예술, 로컬, 관광, 공동체 강의 등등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일석이조, 꽉 먹고 알 먹고. 자, 인문학에 대한 교양도 습득하고 점심도 먹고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어디서 신청하냐면은 안 적었다. <laughs> 어디더라? 잠깐만, 그거 우리 박호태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박호진님!
<laughs> 아니, 올 필요 없고 그것만 이야기하는 게 <laughs> 쪽팔리니까 이거.
아, 오신대요. 빨리 점심에 인문학 저희 어디서 이거 신청합니까?
자, 점심에 인문학은 여기서 수업하고 식사는 저기서 하는.
아니, 용역사 이름.
이칼레 아트 나눔 협동조합. 아트 나눔 협동조합.
<laughs> 자, 어디요? 아트 나눔 협동조합. 들었죠?
아니, 같이 있었으면서 왜?
이자부스. <laughs> 이자부스. <laughs> 자, 이거는 이제 황오동 인식에 관련한 회의입니다. 황오동 인식. 그래서 우리 황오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3자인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발전이 도시재생으로 이 마을을 지정받아서 재생이 잘 되고 있는지, 예, 그 다음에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여러 사람들 속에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게 보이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니터링 하는 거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아트 나눔 협동조합에서 공지를 올린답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7월 27일 목요일, 자, 17시 취약계층 반찬 나눔이 시작됩니다. 자, 27일 드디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시작됩니다. 자, 행복황촌 협동조합이 자, 프로그램 용역사이며, 자, 여러분들이 봉사자로 나서기 때문에 사람 냄새나는 마을을 만들기 위해 우리 마을 주민들이 십시일반 다 이렇게 봉사, 자, 모두 다 도울 수 있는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이 이제 드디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자, 봉사하신 분들은 제가 봉사 점수를 1365에 자원봉사센터에 요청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봉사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취약계층 봉사 나눔 신청은 행복황촌 협동조합, 조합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7월 29일 토요일 낭독의 세계로 2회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1회차에서 말씀드린 대로 문화도시가 주관하고, 자, 독서 프로그램이죠. 정영란 씨가 담당자로 주도를 하시겠고, 여러분의 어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박정환 구 인턴, 작년에 했던 인턴이, 자, 이 자리에 제가 앉은 자리에 앉아서 다시 그 뉴스를, 3탄 그 황촌 뉴스를 진행, 주간 뉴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황촌 다시
주간 황촌. 하, 힘들어 죽겠어. <laughs> 자, 다음 주에는 박정환 구 인턴이 주간 황촌 뉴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저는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야, 이거 이래 뛰라고 내 이미지 다 변했는데. <laughs> 전 세계적으로 나갈까, 이거 지금.
맞습니다.
와, 이건 지금 세계화 내가 나도 아는데. 나는 이거 지금 벌써 하와이나 이거 뉴욕 이런 데서 본다니까. <laughs> 그러니까네, 영어
영어 자막 달아야 됩니다, 이거.
그럼 영어 자막 달잖아요.
자막. 아, 이미지 안 좋아지는데, 이거. <laughs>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